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이번 주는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침공을 하면서 세계 증시가 굉장히 하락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또 어젯밤에 미 증시 같은 경우에 또 뭐 이거보다 더 있겠냐, 뭐 군사 파병이 아니라 뭐 경제적인 제재를 주면서 다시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어제 우리도 지수가 강하게 반등을 했고, 오늘 미 증시도 강하게 반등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이런 어떤 상황에서 이제 지수가 이제 바닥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거의 뭐 투자자들은 또 하방에서 하단 자리에서 또 베팅을 하는 어떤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수는 아직까지 안전한 바닥권이 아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 모아가는 어떤 매매, 그리고 상승할 때 팔아서 짧게 챙기는 매매를 지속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보수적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이번 주는 방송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뭐 사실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려본들, 시장이 밀리면 좋은 자리에서 힘없이 미끄러지는 종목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 크게 눈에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지금은 사실 뭐 오늘 이번 주에 시장이 하락을 했어도 제가 늘 아래 카카오톡 주소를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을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방으로 입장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방으로 입장하셔서 실시간 리딩을 받으신 행복님들은 이번 주에 추천드리는 종목들 거의 급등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저점에서 매수를 드렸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수익 챙길 수 있는 그런 매매를 또 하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카카오 링크 버튼을 누르시고요. 방으로 접속하시면 좀 더 재미있는 매매, 그리고 좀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분명히 명심하시고요. 입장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NHN벅스입니다. NHN벅스. 제가 싸이월드 관련주라고 해서 뭐 한글과 컴퓨터, 뭐 인트로메딕, NHN벅스 세 종목이 있지만, 그래도 힘이 가장 강하게 들어온 종목들이 NHN벅스와 인트로메딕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저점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장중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랬더니 어제 12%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추세가 좋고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힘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에도 자, 한번 보세요. 저점에서 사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이 친구가 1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녹십자엠에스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제가 여기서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상한가가 나왔고, 그리고 또 사자 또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17% 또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구산업 카카오톡 리딩방에서 우리 또 허성민 이사가 추천을 했습니다. 예. 추천을 할 때 항상 이제 저와 의논을 하고 그렇게 이제 추천을 하죠. 괜찮아 보이느냐? 괜찮아 보인다. 드려라. 여러분들께 드려라. 추천을 드려라. 라고 해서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도 자, 한번 보세요. 자, 저점에서 매수하자라고 했고 이 친구가 19%까지 상승을 했고 그 다음날도 바로 12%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저점에서 매수하고 상승할 때 고점에서 수익 내고 팔고 이런 매매를 앞으로도 장이 좋아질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팬오션 한번 보겠습니다. 팬오션 말고도 다른 어떤 해운주들이 굉장히 좋은데요. 팬오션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시켰고 그리고 상승 단기적으로 5% 정도 챙기는 그런 어떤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조명 실적주죠. 굉장히 실적이 괜찮게 나와서 <clears throat> 한번 모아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11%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11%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1차 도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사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제주맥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맥주 자, 한번 보세요. 저점에서 매수하자라고 했는데 이 친구도 바로 5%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주맥주는 앞으로도 이 친구가 이 자리를 지지해 준다면 한 번 더 쏠 것 같은 그런 어떤 예감이 듭니다. 자, 한번 보고요. 그리고 아셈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 저점에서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것을 보고 추천을 드렸는데 어저께 러시아가 침공을 하면서 지수가 3%까지 흐르면서 이렇게 흘렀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을 하면서 6% 상승했는데 이 친구가 다시 한번 지금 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요 자리를 돌파 못하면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장중에 단타를 드린 종목은 마이너스 3% 손절을 잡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마이너스 3% 5일선 이탈할 때 손절 잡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손절하신 분들은 뭐 그냥 한 3% 정도 손실로 끝난 거고, 손절이 안 되시는 분들은 보세요. 13%나 밀렸다는 거죠. 그러면 3%대 매도하는 게 낫겠습니까? 13%대 매도하는 게 낫겠습니까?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서 다시 좀 잡는 게 낫죠. 맞죠? 네, 그렇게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또 유유제약, 네, 제가 지난주에 유튜브로 추천드렸던 종목인데요. 이 친구가 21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좀 좋은데 진단키트 관련주가 좀 상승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친구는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 자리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좀 더 천천히 보면서 추가 매수 가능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한국유니온제약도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한국유니온제약은요, 21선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조건 하에 매수가 가능하고요. 매수하시게 되면은 또 상승 나오면 바로 수익 챙기는 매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톡스텍, 네, 이 친구가요, 지지를 굉장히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모아가는 매매 가능하고요. 상승하면 슈팅 날릴 때 수익 챙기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서 힘든 싸움 하지 마시고 아래 하단에 카카오톡 클릭하시면 충분히 방으로 리딩을 입장을 해서 재밌는 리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버튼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좀 더 재미있는 어떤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수익으로 여러분들께 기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